네, 사도신경함으로 경건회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보겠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죄인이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우리가 익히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됩니다. 또 요한복음 5장 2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어떻게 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영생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얻는, 그리고 우리가 믿었기에 이미 소유하고 있는 영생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이 내리신 정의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7장 3절 말씀입니다. 17장 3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우리의 어떤 활동보다, 아니 모든 우리의 종교적 활동과 의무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사귀는 것이 영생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고 사귀는 것보다 우리의 활동, 종교적 활동과 의무에 열중하는 일이 얼마나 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심지어 바울조차도 주님을 참으로 알기 전에, 참으로 영생을 소유하기 전에는 자신의 종교적 활동, 자기가 옳다고 믿는 종교를 위해서 모든 힘과 열심을 바쳤습니다. 그게 하나님을 위한 일로 생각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핍박하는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교회나 사역자가 하나님과의 인격적 사귐보다 교회의 여러 활동과 의무를 앞세우고 사람들이 교회 활동에 목매는 매진하도록 하는 이 경향을 부추길 수 있습니다. 만약 교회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사귀는 것을 첫 번째로 두지 않는 한, 그렇게 하지 않으면 많은 교회에 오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활동과 종교적 의무와 책임을 기대어 사는 그런 경향을 부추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교회를 적으로 돌리자, 절대 이런 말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교회와 사역자가 얼마나 쉽게 우리가 너무나 당연시하는 것들, 영생이라는 것들을 이미 소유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영생에 대한 정확한 의미가 뭔지를 모른 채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그런 대로 이끌 수 있다는 위험을 제가 지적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의 활동과 생활에 익숙해지면, 심지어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 생활에 익숙해지면 자기 자신이 괜찮은 신자다, 내가 영생을 소유하고 있고 지금 나와 하나님 관계가 잘 되고 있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흔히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그 사람들이 교회 생활에 익숙하고 교회가 얘기하는 그런 요구들, 의무들, 책임들, 활동들을 잘하고 거기에 더해서 그 교회 교우들과의 관계까지 좋다면 그런 사람들을 신앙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자기도 그런 착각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활동을 의지하는 겁니다. 종교적 의무와 활동을 의지하는 것이지 하나님과의 사귐을 맛보며 누리는 삶이 참된 영생을 누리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참된 생명이 아니라 조직과 교회의 조직과 시스템을 의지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오해가 없길 바랍니다. 교회는 조직이 필요합니다. 교회는 조직이 필요하고 최소한의 질서와 조직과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필요한 조직과 시스템이 교회에 있다는 것과 조직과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교회는 다른 겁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초대교회는 완벽한 교회가 아니고 이상적인 교회도 아닙니다. 초대교회의 모든 것을 지금 반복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초대 교회는 단순했습니다. 그리고 그 단순함의 중심에는 하나님을 알고 사귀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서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은혜를 경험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더 알길 원하고 그 하나님을 아는 그 기쁨을 세상에 전하길 원했습니다. 그게 그들의 신앙생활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초대교회는 훨씬 단순했고 그리고 교회사를 보더라도 언제나 성령께서 교회에 임하시고 교회를 회복시키셨던 특별한 시기, 종교개혁 시기나 아니면 영적 대각성 시기에는 언제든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귀는 그 본질로 돌아가는 그런 단순함이 늘 있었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조직과 제도보다, 교회 조직과 제도보다, 특정한 신앙적 활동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중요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심지어 신학 지식보다 하나님과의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오해가 없길 바랍니다. 신학 지식은 아주 중요합니다. 교리 공부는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이르는 수단과 도구와 좋은 방향을 제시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신학을 공부하고 교리를 배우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에 대해서 정보를 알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과 생명의 교제를 하기 위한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적인 활동으로서 신학 공부와 신학 지식 자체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결코 목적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것이 아니라 목적은 성경으로 자신을 참되게 계시하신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 사귀는 겁니다. 사귀기 위해서 인격적인 지식을 얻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신학을 공부하고 학교에 와서 하나님에 대한 교리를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학을 공부하고 교리를 배우는 것은 왕을 알현하기 위해서 궁중 예법서를 읽는 것과 같습니다. 궁중 예법서를 왜 읽습니까? 왕을 만났을 때 왕에게 무례하지 않고 잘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단지 이렇게 왕을 언제 만나고 어디서 만나고 어떻게 만나고 어느 방으로 들어가고 그런 어떤 무례하지 않는 그런 정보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왕을 실제로 만나서 왕 앞에 그 왕의 얼굴을 보기 위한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학을 공부하고 교리를 배우는 것은 참으로 그 하나님을, 하나님의 얼굴을 배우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그분과 교제하고 사귀고 그분의 은혜를, 그분께서 주시는 은혜를 맛보기 위해서 신학 공부를 하는 겁니다. 신학을 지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위험천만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한 정보를 아는 것은 자칫 사람을 큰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신학 지식은 어떻겠습니까? 신학 지식이야말로 저와 여러분들을, 죄인들을 가장 교만하게 할 수 있는 지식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신학을 배울 때 바른 내용, 성경에 일치하는 바른 내용의 신학을 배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성경과 일치하지 않는 그런 가르침은, 그런 신학적 가르침은 전혀 유익하지 않습니다. 그건 가짜 신학이고 틀린 신학일 겁니다. 그러나 내용이 바르다고 다 되는 건 아닙니다. 그것으로 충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우리가 신학을 배우고 교리를 공부하는 그 이유가, 목적이 어디 있는지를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고 그분을 기뻐하고 참으로 사귀기 위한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학의 목적은 하나님을 경험적으로 아는 겁니다. 경험적으로 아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탁월한 놀라운 체험을 추구하라는 말로, 신앙적 체험을 추구하라는 말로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사귀고 아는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그 관계의 열매들은 분명 놀라운 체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입니다. 우리가 참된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할 때 교제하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에게 복된 체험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체험도, 어떤 하나님께서 허락한 놀라운 현상이나 복도 하나님 자신보다 중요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자신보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 하나님 우리가 체험할 때 우리가 알고 경험하고 깨닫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보다 그 신기하고 놀라운 체험들을 앞세우는 것은 심각한 문제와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사탄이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런 겁니다. 사탄이 죄인들로 하여금 예수를 믿지 못하게, 복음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지 못하게 하는데 실패하면, 그래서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그 다음에 하는 사탄의 전략이 뭐냐면, 신자를 미혹하는 전략이 뭐냐면, 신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복과 체험에 매달리게 하는 겁니다.
복과 체험을 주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한 복된 체험에 집중해서 거기에 매달리고 그 수준에 늘 머무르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여러분, 그 이단이나 사교나 거짓 종교가 왜 그렇게 성공하는지 아십니까? 거기에도 놀라운 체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현상과 기이한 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참으로 하나님 그분 자신, 거룩하신 하나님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인격적 지식과 사귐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그 부산물에 불과한 체험과 복만을 추구한다면 아마 여러분들은 큰 미혹과 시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친히 하신 경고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사탄과 거짓 선지자도 기독교 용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 용어를 사용할 뿐만 아니라 신학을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축복과 은사와 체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참된 사귐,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에서 떠나게 할 수 있는 거라면, 영적인 어린이로 평생 머무르게 할 수 있다면 어떤 체험이나 복도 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보다 하나님 자신을 더 알고 싶어하는 것이야말로 저와 여러분 안에 참으로 영생이 있고 우리가 그 생명 안에서 자라고 있다는 증거일 겁니다. 영생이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영생이 무엇입니까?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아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소유하게 되는 영생은 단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그 욕심과 우리의 기존의 생각 그대로 있으면서 계속 우리의 생명이 계속 존속되는 게 아닙니다. 계속 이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참으로 알고 그리고 더 알고 쉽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영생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게 영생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단순히 지적으로 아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께서 안다라고 하신 동사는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을 아는 데 사용한 그 동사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5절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안다는 동사를 이렇게 사용합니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아싸옵고. 구원의 영광이 여기 있습니다. 영생의 놀라움이 여기 있습니다. 죄인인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아시는 것처럼 알게 되는 것.
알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심지어는 그 지식을, 하나님을 아는 그 살아계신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죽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지금 얻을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영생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사귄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구약 성경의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그렇게 선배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묘사했던 성경의 대표적인 표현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표현입니다. 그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게 바로 영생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과 관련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런 교제가 아브라함에게 허락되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만 허락된 것이겠습니까? 구약의 성도들에게만 허락된 것이겠습니까? 신앙의 영웅들에게만 허락된 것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거듭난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허락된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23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말씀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의롭다함 여김받은 칭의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벗으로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사귐을 직접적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받은 그 칭의와 사귐이, 칭의뿐만 아니라 사귐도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거듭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공통적으로 허락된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십니까? 만약에 예라고 답하실 수 있다면 다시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안에 영생이, 여러분이 예수를 믿었다면, 참으로 참된 믿음으로 믿었다면 영생을 소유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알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 안에 하나님을 아는 그 영생을 소유하고 있다면 그런 사람들의 공통적인 반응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게 여러분 안에 영생이 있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활동을 하고 어떤 신학적 지식을 갖고 있고가 아니라 여러분 안에 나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 내가 지금까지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고 하나님이 자신을 보여주셨고 하나님과 교제해왔지만 그것으로 부족하고 나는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한다. 바로 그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안에 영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아는 자녀의 갈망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안에 내가 어찌하여야 하나님을 발견하리까라는 욥의 탄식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안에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고. 이런 갈망이 여러분 안에 있으십니까? 이런 갈망은 우리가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때 그날에 비로소 완전히 충족하게 이 갈망이 채워지겠지만 이 땅에서도 이 갈망을 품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생이 참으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을 알고 거룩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그것이 바로 영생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이 갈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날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 때 더 하나님의 큰 기쁨과 만족 가운데 하나님과 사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참으로 하나님을 알기를 소원하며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알고 결국 하나님 앞에서 얼굴을 대하여 볼 때까지 이 갈망 가운데서 하나님을 추구하기 원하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위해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